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2기 교과 오늘은 그 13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교과의 제목은 마지막의 모습들입니다. 교과 핵심 및 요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교과의 기억절입니다. 요나서 1장 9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역사적 기록들은 모든 세대를 위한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재림 직전에 사는 세대들에게 더욱 그렇습니다. 이번 주는 니느웨를 향한 요나의 사명, 바벨론의 마지막 밤, 그리고 고레스의 등장을 통해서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가르침들을 찾아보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것들을 해석하고 적용할 때 세부 사항들을 분석하기보다는 그것들의 개요와 원칙을 찾아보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요일입니다. 주저하는 선지자. 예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실 때 요나 이야기의 어떤 부분을 언급했습니까? 그분의 말씀에서 심판에 대한 어떤 교훈을 찾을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12장 41절의 말씀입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이야. 요나는 자신의 죄 때문에 큰 물고기 속에서 사흘을 보냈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무덤에서 사흘을 지내셨습니다. 이 경험은 잃어버린 자들, 다시 말하면 니느웨 사람들과 온 인류를 구원하는 일에 필수적인 경험이었던 것이죠. 니느웨 사람들에게 기별을 증거하기를 주저하는 선지자에게서 우리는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그는 니느웨로 가기를 거부했을까요? 다음과 같은 이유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니느웨 사람들의 잔인성 때문이었습니다. 발견된 벽화에 의하면 아시리아 사람들은 정복민들을 상상할 수 없는 잔인한 방법으로 살해했습니다. 두 번째, 거짓 선지자로 오해받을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기별을 증거했을 때 만약 그 기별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잔인한 민족들에 의해서 어떤 결과를 당할지 그는 알 수 없었습니다. 세 번째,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한 거부감 때문이었습니다. 북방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반면 이방인들이 자기들보다 앞서 구원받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요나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어서 그는 가기를 꺼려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역시 영적 바벨론의 인기 없는 기별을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라는 기별은 많은 반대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고 이 세상의 악을 속히 끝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나가 기별을 증거하기를 거절하고 배를 타고 다시스로 도망할 때 주저하는 선지자 때문에 배 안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이 함께 고난을 당했습니다. 지금도 세상은 다양한 재난으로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빨리 끝내는 길은 땅끝까지 신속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고통의 세상이 끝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선을 다해 이행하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입니다. 회개 사역입니다. 요나가 증거한 기별은 왜 성취되지 않았을까요? 요나서 3장 5절과 6절 그리고 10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런데 회개한 선지자 요나가 전한 기별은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루 동안 다니면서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이라는 기별을 증거했을 때 이 기별은 순식간에 니느웨 곳곳에 전파되었고 사람들은 즉각적인 회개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왕은 물론 모든 시민들이 회개운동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도 회심한 종들에게 늦은 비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고 그들로 하여금 큰 외침을 발하게 할 것이며 그래서 이 세상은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전해야 할 기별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입니다. 이 기별을 전하면서 우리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고 세상에 초청을 보낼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처럼 이 기별을 듣고 자신들의 죄와 악을 진실로 회개하고 그것들에서 떠나는 자들은 악한 세상에 내리기로 작정된 심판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니느웨에 임하기로 했던 심판처럼 조건적인 예언도 있지만 무조건적인 예언들도 있습니다. 즉 사람들의 편에서의 반응과는 상관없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예언들인데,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짐승의 표가 마지막 때에 등장할 것, 마지막에 있을 성도들에 대한 박해, 그리고 이 세상에 내리게 될 일곱 재앙들입니다. 아무튼 이 모든 예언들은 인간의 구속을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신 사건들이며 또한 악에 대한 심판을 피하도록 주신 사랑의 경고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화요일입니다. 벨사살의 잔치. 바벨론에 의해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가 무너지고 점차 강성해진 바벨론은 느부갓네살 시대를 맞이해서 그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다니엘 2장과 3장의 경험을 통해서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 느부갓네살은 4장에 들어서서 결국 그분을 개인의 삶에 영접하게 되므로 거듭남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바벨론은 어떻게 멸망의 밤을 맞게 되었을까요? 바벨론의 몰락에서 우리는 어떤 영적 기별을 발견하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 5장 22절과 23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바벨론의 마지막 왕은 벨사살로 등장하는데 그런 아버지 나보니두스와 함께 공동으로 다스리는 섭정 왕이었습니다. 나보니두스가 아라비아 테마에서 마지막 10년을 보내는 동안 바벨론의 실제 권력을 행사하던 왕은 바로 벨사살이었습니다. 근데 이 벨사살이 술 파티를 벌인 이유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 총사령관인 고레스가 바벨론을 쳐들어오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서도 벨사살은 거대한 술 파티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날이 바로 주전 539년 10월 13일 밤이었습니다. 바벨론이 난공불락의 요새임을 믿고 안전할 것이라는 무모한 생각으로 교만하고 오만해진 왕은 대신들을 다 불러 모아서 술 파티를 벌였고 하나님 성전에서 탈취한 거룩한 금, 은 그릇들을 술잔으로 사용했으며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의 신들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맞은편 벽에 손가락이 나타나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는 그러한 글을 쓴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바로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란 글이었는데 그 뜻은 뭐냐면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여 메대와 페르시아에게 넘겨주었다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이 말을 해석한 자는 다니엘뿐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벨사살에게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이 된 이유를 분명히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첫째로 그의 할아버지 느부갓네살이 겪은 역사적인 경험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교훈을 무시했다는 것. 두 번째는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기는커녕 오히려 교만하여 하나님을 무시했다는 것. 세 번째, 우상을 찬양하고 숭배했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마지막 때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진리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벨사살처럼 그들은 진리를 따르기보다 욕구를 따라 자신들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유프라테스 강물이 마름. 바벨론의 특징 중 하나는 유프라테스 강 위에 도성이 건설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성벽 아래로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고 있었기에 도성의 물을 제한 없이 공급할 수 있었지만 고레스는 바벨론의 이 점을 역이용했습니다. 유프라테스로 흐르는 상류의 물을 막아 강물이 낮아지게 되었을 때 성 안의 병사들을 잠입시켰고 술 파티로 무방비 상태였던 바벨론을 쉽게 함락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역사가인 헤로도토스의 증언에 의하면 그때 잔치가 진행 중이었고 모두가 춤을 추며 쾌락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의 중심부에 사는 사람들은 교회가 함락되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고대 바벨론의 멸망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현대 바벨론의 멸망과 어떻게 유사할까요? 요한계시록 16장 12절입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으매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16장 19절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으매. 여러분, 방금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들은 현대 바벨론과 연관되어 있는 말씀들입니다. 고대 바벨론처럼 현대 바벨론 역시 유프라테스 강물 위에 건설되었습니다. 예언 해석에 있어서 물은 세상 나라들을 상징합니다. 계시록 17장 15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바벨론이 강물 위에 건설되었다는 것은 바벨론의 종교적 권세가 세상 나라들과 백성들의 탄탄한 지지를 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강물이 말라버렸다는 것은 바벨론이 멸망하던 밤의 사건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그처럼 현대의 바벨론 역시 세상 나라들과 백성들의 지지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결국 바벨론이 메데 페르시아 연합군 총사령관 고레스에 의해서 무너졌던 것처럼 현대 바벨론 역시 동방에서 오는 왕들, 즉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정복당하게 될 것입니다. 현대 바벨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배도한 종교 조직체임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러한 때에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마태복음 24장에서 재림의 징조를 일일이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경고를 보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2절로 43절의 말씀인데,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도둑이 언제 우리 집에 닥칠지 전혀 시간을 알리지 않고 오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여러 가지 징조를 주셨지만 그분이 언제 올 것이라는 그 시각을 말씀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깨어서 징조들을 보면서 그분이 오심이 가까움을 깨닫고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고대 바벨론은 교만과 부주의로 갑작스러운 멸망을 경험했습니다. 현대 바벨론 역시 교만과 불신으로 갑작스럽게 그리스도의 재림과 파멸을 맞게 될 것입니다. 목요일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종 고레스. 성경에는 고레스 사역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으며 그의 사역은 예수님 사역과 어떻게 유사합니까? 역대하 36장 22, 23절의 말씀을 참고하시 바랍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우리가 현재 읽고 있는 구약 성경은 말라기로 끝나지만 히브리 성경의 원전에 의하면 역대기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역대기는 고레스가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돌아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내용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마태복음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포로기는 끝났고 그들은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고레스는 동방에서 오는 왕으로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의 세상에서 해방시키고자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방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도록 선택받은 고레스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라고 표현했는데, 이것은 고레스가 재림과 함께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기 때문 것이죠.
이번 교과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증거하기 주저했던 요나의 모습은 마지막 세상의 심판의 기별을 증거해야 할 백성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고개 뱃속에서의 사흘간의 경험을 통해 회개했고 결국 새로운 능력으로 기별을 증거함으로 니느웨 백성들을 회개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마지막 때도 회심한 백성들을 통해서 복음의 기별은 온 땅끝까지 큰 소리로 증거되게 될 것입니다. 고대 바벨론은 교만과 우상 숭배로 멸망당했습니다. 현대 바벨론 역시 같은 정신 때문에 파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메데페르시아의 연합군 총사령관은 고레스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로에서 해방시켰고 그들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게 했습니다. 고레스는 현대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죄의 세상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예수를 예표합니다. 이번 교과는 이 마지막 때의 사건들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조명해 주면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해야 할 사명과 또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성실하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사명을 이행하는 주의 신실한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기 동안에 저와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고 다음 기회에도 새로운 교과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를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